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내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썰매를 타보려고 이렇게 삼 년 전에 만들어 놓은 걸 가져봤습니다. 어, 재작년인가요? 작년에 탔었나? 재작년에도 썰매를 여기서 탔거든요. 그 해년마다 타는데 저 밑에 우렁이 연못을 파놓을 때가 컸었죠, 연못이. 가지고 저기서는 재밌었는데 여긴 뭐 얼마 안 되고 우툴부툴해서 재미가 그렇게 있을 것 같지가 않아요. 예. 그래서 한번 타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서 가져왔고요. 어, 지금 뭐 어두워지네요, 벌써. 네, 어두워져요. 일단은 좀 한번 타볼게요. 어릴 때 추억을 상상하면서 한번 타보겠습니다. 이거를 삼 년 전에 제가 만들었죠. 근데 아주 잘 만든 썰매는 아니고요. 나가지도 않네요. 나가지도 않아요. 울퉁불퉁해서 어, 그래도 나가네요, 어느 정도. 이 어릴 때 그 논에다 물을 대 가지고 썰매들 많이 탔잖아요. 얼으면은 그런 기억이 많이 나요. 그래서 그 방학 때 진짜 신나게 친구들하고 놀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음, 잘 나가지도 않고 좁아서 별로 재미가 없네요. 자, 이만 이 정도에서 그냥 오늘은 그만 타고요. 이게 울퉁불퉁해서 별로 잘 나가지가 않아요. 그리고 이것도 적고 연못도. 아무튼 저쪽에 이제 그 연뿌리 연못 거기가 길잖아요. 거기다가 원래는 에, 어느 해인가 해가지고 재밌게 탔는데 길, 기니까 왔다 갔다 하는 그 스릴이 있죠. 근데 여기는 뭐 좁아가지고 예, 좀 그러네요.
자, 오늘은 그냥 이렇게 미세먼지가 굉장히 많아요. 미세먼지가. 아주 목이 컬컬하니 아주 이 뭐 감기 걸려서 목이 그, 그런 것처럼 느껴져요 지금. 저, 아, 뿌옇게. 이게 서해안이라 글쎄 여기 뭐 미세먼지가 예, 있다고 예, 예보가 오면 굉장히 여기가 많이 미세먼지가 이렇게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음, 뭐 지난주보다는 눈이 많이 녹았죠. 이제 거의 녹았죠. 뭐 없죠. 뭐 여기만 추우니까 이렇게 있고요. 그 사실적으로 뭐 거의 녹았고요. 날씨가 최근 들어 좀 푹해서 많이 녹았습니다. 예, 녹아서 뭐, 음, 벌써 지난주 일일 날 오고 두 번째 새해 들어 두 번째 오네요. 두 번째 벌써 와요. 그래서 그 이제 겨울이라 뭐 특별히 뭐 할 거는 없고요. 이제 이렇게 뭐 이런 것들 좀 그 창고 정리하고 뭐 안에서 할 거, 이게 질퍽질퍽해. 땅이 아주 이제 녹으니까 물, 눈이 그동안 내렸었잖아요. 그러니까 녹으니까 질퍽질퍽합니다. 막 푹푹 빠져요, 막. 네. 눈이 많이 내렸죠. 예. 이 연못도 이렇고요. 여기는 안 얼었죠, 이렇게. 네. 매번 말씀드렸듯이 안 얼었어요. 아, 고프로가 꼭 말썽이에요. 그 충전을 하면 꼭 그 어떻게 된 건지 방전이 돼 버리고 해서 고프로로 찍어야 이렇게 좀 영상이 좀 좋은데 핸드폰으로 이렇게 짐벌로 찍으니까 이게 마음대로 안 돼요. 그 매번 고프로를 그 수리하러 가야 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배터리 충전을 다 해놓으면 방전이 돼 버리네요. 여기도, 여기가 사실은 썰매장으로 적합해요. 이게 이제 연잎이 없다면. 근데 연잎을 이 제거를 못해서 뭐 여기는 얼었어도, 예. 녹았네요. 거의 오늘 굉장히 푹하니까 녹았어요. 네. 굉장히 푹하니까 녹았어요. 이렇습니다. 뭐 이렇게 이제 어, 한겨울이죠. 한겨울. 이제 조만간 또 구정도 되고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
어, 온실에 저 온실에 게 지금 많이 죽어가지고 좀, 예, 그래요. 그래서 뭐 내년에 이제 다시 복원을 해야겠지만 또 나름 또 그동안 그 힘들어서 키워놓은 것들이 다 얼어서, 예, 좀 속상하긴 하죠. 예. 온실을 한번 가볼까요? 오늘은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지. 예. 이 무, 짠무 담은 것도 보시면 이렇게 쑥 들어가서, 이거는 이제 여름에나 먹어야겠죠. 여름에나. 예, 여름에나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요 위에 어떤 분이 여기 옛날 그 이제 옛날 농가주택을 수리하더라고요. 사실라고 그런지 계속 포크레인이 가서 일을 하고 그래요. 그래서 이웃집이 생길 것 같기도 하고요. 없었는데 저 위로. 아, 이렇게 다 죽었어요. 이제 뻘겋게 됐네요. 아주. 이거는 괜찮고요. 네. 이 군자란도 죽은 거는 죽고, 이것도 죽어버렸고, 이 염자는 거의 다 전멸해 버렸고요. 그 이거 어 귤나무는 사네요. 그래도 강하게 귤나무는 다 살았어요. 그리고 이것도 살았고요. 이것도 이거는 굉장히 추위에 강하더라고요. 네. 굉장히 추위에 강해요. 이거는. 네. 귤나무도 살았고요. 난 이거, 이거 죽을 줄 알았더니 살았어요. 예. 예. 다육이도 일부 살았고. 예.
군자란이 문제죠, 이거. 군자란이 뿌리가 살아서 나올련지 모르겠어요. 한번 내년 봄에 봐야 알겠죠. 이게 저 고양이 밥을 이렇게 고양이 밥을 이렇게 사다 놨어요. 근데 저 뒤에 창고에다 놨더니 이거를 고양이가 이제 어 그러니까 내가 오면은 줬죠. 이제 복순이라고 하면서 줬는데 이거를 그거 그, 그 고양이가 이게 굉장히 이거를 어디가 있나 궁금했었나 봐요. 그래서 이 창고를 뚫고 들어가서 창고를 뚫고 들어가서 거기서 이걸 마음껏 먹었어요. 내가 십이월 달에 한 달 내 비었잖아요. 여기를 안 왔는데 그냥 잔뜩 먹었어. 아주 그냥 이 거의 지금 그 요 위에까지 가득이었었는데 다 먹고 거기다가 또 아, 거기다 이제 그 먹는 것까지는 괜찮아요. 뭐 어차피 주려고 사왔으니까 먹는 건 좋은데 거기다가 뒤처리를 했어요. 가지고 아, 냄새나고 창고가 엉망진창이 돼가지고 내가 아, 실망했어요. 괜히 고양이 밥 줬나 싶고 그래가지고 지금 온실에다 넣어놔 버렸어요. 아니 이걸 먹으면 되는데 왜 뒤처리를 저기 들판에 가서 하지 그 창고에다 그렇게 다 해놨는지 난 이해가 할 수가 없어요. 도저히 내 상식으로는. 아니 먹고 나가서 <laughs> 참 진짜 미치겠어요. 아주 그거 치느라고 아주 아 참말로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여기 놓고 이제 조금씩 줘야죠 뭐. 어, 하도 내가 뭐라 했더니 안 오네요. 어디로 가버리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